그때 제가 사참위법이라고 세월호 관련된 법 개정하려고 농성했어요.
맞아요. 맞아요.
그때 당원들이 야, 이낙연이 당대표인데 저렇게 농성하면 이낙연 대표 욕먹이는 일이다라고 엄청 저를 욕했거든요.
맞. 그때는 이낙연 당대표가 지지, 지지율이
안, 안 해주니까 한 거예요. 안 해주니까. 그렇게 사정하고 울고불고 해도 안 해주니까.
지지율이 한 사십 퍼센트 가까이 갔었어요.
어 그럼요. 그때는 절대적이었 예예.
그래서 차기로 굉장히 유력한 상황이었는데, 그리고 지지도 많이 받았는데 그 지지율을 지키려고 했던 것인지 본인의 정치적 성향이 그래서 그랬던 것인지 이유를 정확하게 본인 입으로 말한 적은 없는데 하나도 되는 게 없었어요.
네네.
그때 제가 공장장한테 고마운 게 공장장이 저 실드를 쳐줬어요. 당원들이 하도 저를 공격하니까
맞아.
어어.
<laughs>
연결을 해가지고 왜 거기서 농성하냐 그래서 제가 아, 여기 가족분들 와 계셔서 농성하는데 국회의원이 한 명이라도 있어야 국회의원의 의정활동이라는 이름으로 보호가 됩니다라는 말을 한 거예요.
여당 의원이었는데 여당 의원이 농성을 하고 있었어요 그때.
그러니까 그래서 그래서 당원들이 공격을 엄청나게 하다가 왜 이낙연 욕먹이냐고 엄청 공격하다가 당원들이 약간 수그러들었어.
<laughs> 맞아요. 예, 제가 욕먹는 사람 디펜스 전문입니다.
맞아요.
<laughs>